안녕하세요. 어, 어느덧 또 시간이 흘러서 칠월의 마지막 날이더라고요. 어, 더위가 이제 어, 장마도 거의 다 끝나는 시점이다 보니까 어, 그 우리가 늘상 매년 그 겪어보는 그 한여름이 다가오는 것 같은데, 아, 오늘 저희 단톡방에 그 잠시 이 이런 링크가 하나 올라왔어요. 근데 이 영어로 되어 있지만, 그러니까 결국에 이게 그 전체적인 내용을 그, 그 읽어보면은, 어, 뭐와 관련된 거나 하면은 그 한지욱과 관련된 내용이에요. 이게 한국 쪽에서 그 이 신병 인도를 요구를 한 상태인데, 그런데 이 기사는 칠월 팔 일에 나왔고, 칠월 구 일 재판이 이루어지지를 못하고 그게 연기가 돼서 이십오 년 내년 오월 이십칠 일로 그 재판 자체가 연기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. 어, 한국 정부 또는 수사 당국에서는 사실은 이런 상황이라고 하면은 그 제가 보기에는 불법 체류로 그 잡혔는데 어, 적색 수배령이 내려져 있다라고 하면은 그 미국의 수사당국하고 한국의 수사당국이 서로 연락을 취해서 신병 인도를 그 받아오는 게 맞죠. 근데 이게 어떤 경우인지 모르겠는데 여기서는 그 피해 금액을 어 그러니까 한 사조 원, 그 삼십억 달러라고 언급을 해요. 어, 근데 뭐 제가 생각할 때 그거는 개인의 어, 투자 금액이 얼마 정도씩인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쪽은 여기서는 사기라고 이야기를, scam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, 저희는 그 특경법에 따르는 그 업무상 배임을 어, 가지고서 저희가 법적 대응을 하고 있는데, 어, 제가 주장하는 피해 금액이라고 하는 것은 배임에 해당이 되는 피해 금액은 한 그 이십사, 이십사억 달러 정도. 그래서 어, 제 계산상으로는 어, 현재 시가를 기준으로 하는 건데 케이오케이를 제외한 비트, 이더, 테더 세 가지의 금액 그 개수를 현 시가로 계산을 했을 때 한 삼조 원 가량 정도 된다. 뭐 이런 주장인데 좀 차이가 있죠. 그 사조 원이라는 기준은 어디에서 나왔는지 그거는 사실은 그 이 추정 자체가 아주 어려워요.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개개인이 처음 staking 한 게 어떻게 보면 staking 하기 위해서 내가 현금을 가지고서 산 그 금액, 아, 산 금액이, 그러니까 시작한 그 금액이 얼마였는지가 개개인별로 다 다르기 때문에 지금 staking이 되어 있는 자료만 가지고는 확인이 거의 불가하지요. 왜냐하면은 우리가 지금 staking이 되어 있는 개수는 어, 보상을 받은 것도 staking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 금액이라는 거는 사실은 환산이 좀 힘들고, 거기에다가 뭐 지금 우리가 staking을 하던 것들은 대부분 전부 다가 KOK, 비트, 이더, 그 다음에 유에스디티 수량으로 했는데 KOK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그거에 그 수억 개가 된다 손 쳐도 억 단위가 영이 그 그러니까 지금은 소수점 네 자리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네 개를 빼가지고 들어가면은 그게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오억 개다. 오억 개면은 오십만 불이고 오십만 불 곱하기 거기가 예를 들어서 소수점 넷째 자리가 어 영 점 영영영오다. 오, 이십오. 그러면 이, 그 이백오십만 불. 그 다음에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해가고 가면은 사실은 돈이 뭐 수백만 부어치밖에 안 돼요. 그러면은 나머지를 가지고서 따져야 되는데, 나머지가 우리는 케이오케이를 통상적으로 사서 넣을 때 지금 예를 들어서 시초가가 영 점 일사 달러라고 하더라도 지금은 영 점 영영영 한 육칠, 뭐 오늘은 또 한때는 보니까 영 점 영영일팔 뭐 이렇게 돼 있는데, 영 점 영영일이라고 하면은 영 점 일사 기준으로 해도 백분의 일이지요. 그러면은 그걸로는 가격을, 그, 저, 피해 금액을 산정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렇게 해가지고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저희는 그 케이오케이라든가, 어, 케이오케이 같은 경우에 뭐 영 점 일사부터 해가지고 사서 그 staking을 하고 했다라고 치면은 지금 현재 가격에 비해 가지고는 한 백 배부터 해가지고 천 배 이상, 그 한, 한 육, 육천 배 정도, 육천 배 차이가 나는 그런 가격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그 케이오케이의 가치만 놓고 봤을 때는, 시장 가격으로 봤을 때는 의미가 거의 없다. 그러면은 나머지, 어, 유에스디티는 스테이블 코인이니까 처음부터 지금까지 일 달러로 거의 고정이라고 보고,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은 한 열 배, 뭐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한 스무 배 정도가 상승이 되었기 때문에 그 입출금 내역에 입금되었던 개수, 그걸 기준으로 보면은 정말 이십사억 달러 그것만 해도 그 정도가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, 한 삼조 원 정도, 삼, 저는 삼조 이천억 정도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, 그러나 이제 조금 이제 그 유동적일 수가 있죠. 뭐 거래소의 가격이 좀 오르, 오르면은 좀 더 올라갈 거고 내리면 더 내려갈 거고. 그래서 제가 이, 어, 저희는 그 한지욱이라는 사람도, 한지욱이라는 사람이 누군지 아시죠? 그 남경대학교에서 이 케이오케이 플레이 앱을 개발을 해서 한국으로 가져온 사람이 한지욱이라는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일종의, 어, founder, 그 창립자 중에 한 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저는 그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.
근데 핵심 인물인 거는 확실하지만 어, 지금은 뭐 제가 그 사람을 알 때쯤 됐을 때는 이미 미국으로 도피를 했고, 근데 어, 도피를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못하는 부분이 있는데, 그러면은 거기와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는 사람이 누굴 거냐? 그게 저희가 지금 어, 고소, 어, 고발 조치를 해서 어, 지금 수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 그 사람이죠. 그래서 초창기에 저희가 고발을 할 때는 분명히 그 한지욱이라는 사람도 포함을 시키고 싶었었어요. 그런데 이미 도망을 한, 도망을 간 상태이기 때문에, 국내에 없기 때문에 울산경찰청에서도 그놈 조사를 하려고 뭐 소환을 해도 뭐 이미 도피를 했기 때문에 소환 조사 자체를 할 수 없었던 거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는 시간만 질질 끌려갈 것 같고, 어, 근데 저희, 저는 지금 상황에서는 거기까지가 아니고 강지원이라고 이대를 다시 끌고 들어와야 돼요. 당연히. 그 이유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제가 지금 그, 어, 국감 제보 플러스 그 언론에 어, 좀 제공을 하고자 하는 자료를 준비하는 거에 그런 내용들도 포함을 좀 시키기 위해서 어, 여러 가지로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뭐, 어, 지금 저희가 아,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는 그놈들이 얼만큼 빼처먹었던 어쨌든 어, 남았는 금액, 남았는 수량이 그래도 어, 만만치 않을 거다. 근데 뭐 걔들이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메탈아츠라는 쪽이 어, 니켈 뭐 이런 도금하는 제조업체인데 거기가 어, 그러니까 <laughs> 생각을 해보세요. 한, 한쪽은 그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 업체였는데 갑자기 어, 그 도금 회사를 인수를 해가지고 매출이 기존보다 십 배 이상이 뛰었다.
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팔십 몇 프로가 된다. 뭐 그거 이해가 되세요? 그리고 그러면 그런 돈들의 출처는 어디였을까? 그 다음에 그 지금은 완전히 상장이 폐지 상태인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아예 거래가 중지가 됐던 코스닥 업체가 하나 있지요. 거기가 지금 음 또, 어, 이 저희가 고발 조치한 업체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. 그 다음에 그 지주회사가 하나 있어요. 거기는 부동산 임대 쪽으로만 되어 있는 지주사가 있어요. 거기에 대표이사가 또 이 사람이에요. 그러면은 지금 보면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기존에 하던 KOK 플레이가 있고, 그러니까 아, 디지털 콘텐츠 플랫폼이 하나 있고, mainnet이 하나 있고, 메타라츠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와 재단과의 그 거래 관계에 있다고 하는 미디움 파운데이션이 있는데, 미디움 파운데이션이라는 용어보다는 그냥 메, 저기 미디움 엘티디, 이게 메타엠으로 바뀌었는 이 운영 그 앱 운영 인수권을 계약을 했다는 그 업체, 나타난 놈 한 놈도 없어요. 거기에 계속해서 involve 되어 있는 사람은 그 주식회사 미디움 거기밖에 없죠. 그리고 미디움이라는 회사가 있고 크립티드라는 회사가 있고, 이 크립티드라는 회사는 또 그 박윤성이라는 사람이 주식회사 미디움의 부사장이었는데, 이자가 그 크립티드라는 회사의 대표고, 이 크립티드가 그 K스테디움 피티가 본래 어 K스테디움은 mainnet의 운영사여야 되는데 이게 운영사는 크립티드고, 지금 K스테디움 피티라고 하는 거는 김판종이가 대표이사가 돼가지고 하나의 그, 어, 이 mainnet이라는 거를, mainnet 자체를 mainnet에 대한 실질적인 법인이 되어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어, 아까 말씀드렸던 뭐 비오테크놀리지 이런 것까지. 그러니까 이게 뭐 그 거기에 보면은 또 옛날에는 그게 미디움 스크린 골프라든 라던 게 뭐 저기 게임사 이름이 한번 바뀌었다가 마지막에 제가 지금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, 그런 식으로 사업자 등록 번호는 동일한데 이름이 두 번 바뀌어 가지고 그게 또 어떤 업체하고 또 관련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게 정말 자본금 십억짜리 하나의 업체가 별의별 걸 다 해요. 그리고 어, 뭐 제가 그런 표현을 했죠. 걔들이 쓰는 용어 중에서 역할이 협력, 아, 운영사, 협력사, 제휴사, 용역사, 한 기업에서 하는 역할이 네 가지를 언급을 해요. 꼴리는 대로 이렇게 그냥 막 짓거리는 것 같아요. 느낌상으로. 그러니까 이게 자기들이 기준이 없고 자기들이 명확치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어, 모든 것들이 자꾸 어, 앞에 말했던 것과 뒤에 말하는 것, 앞에 기록물과 뒤에 기록물이 다 차이가 나요. 어제도 제가 뭐 언급을 간단하게 하긴 했지만은 얘네들이 지금은 싸그리 다 사라졌고, 어제 그 내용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어, 그 제노 드래곤이라고 하는 그게 시스템 점검으로 한 달이 돼 가는데 게임이 한 달 동안 시스템 점검을 하고 있다. 저 처음부터 이야기를 했잖아요. 그리고 거기에 접근하는 숫자라든가 이런 거 다 따져보면은 정말 하잘것없을 거예요. 그래서 어, 처음에 보여드렸던 미국의 그 저기 뭐 이 기사 내용 이것과 관련해서 저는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한다 그러면은 어 전에들이 어 특히 송가병이라는 사람이 이야기한 건 백 개국, 뭐 전 세계 백 개국, 백이십 개국, 백삼십 개국, 뭐 백오십 개국, 백팔십 개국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, 미국은 저희가 그 지금 어 고발 조치를 좀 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이 어 거기 또 언론을 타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좀 있고, 한국은 당연히 더 강력하게 좀 어, 알려졌으면 하는 바람이고, 거기에다가 이게 정치권에서 음, 국감에서 한번 다뤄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어, 저희는 언론 플레이도 당연히 좀 필요하다. 어, 이렇게 어, 생각을 하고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데, 그래서 이런 그 전, 전반적인 내용을 한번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렸는데, 어, 저는 사실은 그 뭐 이미그레이션 코트 쪽에서만 다루어져야 될 게 아니고 뭐 Red Notice인가 뭐 해서 그 적색 수배령이 내려진 그런 법, 그 그런 대상자라고 하면은 해당 국가로 송환을 하는 게 그게 최선이고 또 마땅히 해야 될 일인 것 같은데, 불법 체류야 뭐 추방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.
근데 그게 그렇게 또, 어, 그렇게 이루어지지를 못하니까, 그렇다 그러면은 한국의 어, 그 수사 당국에서 적극적으로 신병 인도를 어, 하기 위해서 어, 노력을 좀 해야 되지 않나. 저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여기 그, 어, 내용에 같이 좀 포함을 시키려고 합니다. 여기에는 반드시 들어가야 될 사람이 몇 명 있지요. 김판종, 한지우, 토마스 프레이, 송가병, 이렇게는 반드시 그 언급이 돼야 될 사람들이에요. 예, 오늘은 제가 그, 어, 좀, 그, 쪽, 그 제가 준비하고 있는 거에, 어, 일부분과 그 다음에 이 한지우 건과, 한지우 건과 관련된 기사 내용, 요거와 관련해서 간단하게 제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. 어, 무척 더워지는 날씨고 칠월 마지막 날인데, 어, 건강들 유의하시고 더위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 마치겠습니다.